똑똑한 연애를 위한 신개념 선수 토크, 선수 클럽.
네, 선수클럽 오늘도 역시 선수들이 다 모였습니다.
네.
지난주에 나들이 가서 우리가 데이트하는 그런 선수들의 얘기를 들어봤죠.
네네. 그리고 특별히 우리 리치 군이 자리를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리치 미국에서 왔잖아요.
네.
그럼 우리가 이게 쓰고 있는 선수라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네, 바람둥이라고 알고 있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선수 바람둥이 아닙니다.
야구선수.
그럼 잘못 알고 있어요, 잘못 알고 있어요.
굉장히, 굉장히 잘못 알고 있네요.
그럼 뭐 축구 선수 다 바람둥이 됩니까?
아, 그럼 여기 선수 앉아 있는데 그러면 이분을 그렇게 보십니까? <laughs> 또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그 또 이성 친구에게 뭐 약속 시간에 늦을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사과해야 되고 변명해야 되고 어떨 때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럴 때 그럴듯한 변명으로 상대방에게 상처 주지 않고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또 상대로 하여금 오히려 웃음을, 미소를 띠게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개인기를 비교해보죠.
그렇죠. 우리 리치 군은 미국에 있을 때 그 여자친구하고 데이트할 때 늦게 가본 적이 있어요?
네.
아하. 그럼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거의 게임이나 아니면 애교로.
보죠 뭐.
네, 일단 되게 터프한 여자친구 말고요.
자,
순진한 여자친구는 야 하면 이렇게 딱 뒤돌아보거든요.
네, 알았어요.
아, 그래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네.
아, 이렇게 안 어?
야. <laughs>
<laughs> 뭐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왜 짜증나?
더 짜증내요. 그럼 어떡합니까?
이거 뭐야? <laughs>
아, 역시 보조는 보조입니다. 예? 역시 보조 수준의.
예, 그것보다도 뒤에 가서 이렇게 살짝 안아주기도 좋아하지 않을까.
네, 아니, 나 이걸 팍!
아, 이거 저 같은 애만 그래요.
추운데 한 시간을 기다렸다. 이거 아니. <laughs> 물어봐야지.
그렇죠.
얼마나 화가 나가 있는 거야.
그럼요.
그런 적이 있었어요, 제가.
있었어요?
예, 아예 나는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딱 했는데 이게 미끄러져 코에 딱 이렇게 찔린 거예요.
물린 적 있어요?
<laughs> 코하면 네.
아, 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딱 미끄러져갖고 이렇게 딱 찔린 거예요.
아, 지난주 악몽이 떠오르네요.
그러니까 걔는 화가 나갖고 저를 보자마자 딱 때리고 그냥 가버렸어요.
네. 아, 그럴만하죠.
그때 맞고 가만히 있었어요?
네.
왜 강병규 씨 여자가 때렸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데요?
막죠, 일단. 저는 일단 여자들이 이계인 씨처럼 빠르게 날라오는 법은 없어요. 이렇게 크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일단 동작이 전 동작에
여자분들은 때리기 전에 약간 신호를 줘요.
이렇게 동작이 있어요. 그때는 보고 있다가 고개 숙이고 있다 보고 있다가 때리려면 딱 막죠 이렇게. 막은 다음에 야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이 애교를 떠는 것보다 막 헐레벌떡 뛰어가지고 딱 쳐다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100% 다 이렇게 뭔가 왜 늦었네, 뭐 미안하네, 애교를 떨길 기대할 거 아니에요. 그때 정적의 시간을 흐르게 한 다음에 오히려 한숨을
차가 밀려서.
아 말을 안 하고요. 말을 안 하고 그러면 막 이러면 여자가 이제 그때선 여자친구가 오히려 더 예.
답답해한다 이거지. 궁금해하고.
아니 무슨 일 있었어? 아니 왜 사고라도 났어? 그러면 아니야. 그냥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그럼 그때부터는 오히려 페이스가 역전이 되는 거예요.
약간 그저 제비 냄새가 좀 나는데.
들어갈 때부터 아 옛날에 이거 많이 써먹던 수법이라니까.
그래요, 한번. 자.
내 기억을 좀 되살려보면은 내 친구 1등으로 가가지고 아 정말 승질나가지고 그냥.
70년대 코미디 보는 것 같은데.
이건 똑같은데 그냥. 근데 이제 그때는 조금 좀 촌스럽게 좀 이렇게 설정도 약간 벽을 뭐 이렇게 톡 쳐가지고 여기 약간 까가지고 황보야 너 아니었으면 진짜 내 오늘 깜빵 갈 거 각오하고 이거는 이게 비슷하거든.
야, 이제 왔어, 이거.
어?
야, 아니, 영어 자체가 아니, 너무 거칩니다, 지금.
피도. 어. 아니,
아니, 옛날에 한번 갔다 온 사람 같아요.
아, 정권 해보세요. 아, 말 시키지 마. 그거 자꾸. 하여간 나 이놈, 하여튼 이건 잘 걸렸어.
뭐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러는데, 뭐 때문에.
아, 말 시키지 마. 아, 됐어.
그러니까 알았어요.
이렇게 되면은 꽝이지. 더 그냥
두 분이 이러고 있으니까 정말 안 어울리네요.
이래가지고
도대체 뭔데? 걱정되잖아.
아, 말 시키지 마. 아, 난 진짜 너 아니었으면 죽었어. 그 어떤.
야, 너 아니었으면 니네 아버지 큰일 날 뻔했대잖아.
아,
어? 니네 아버지 큰일 날 뻔했대잖아, 아버지가. 딸이 그 모양 할 뻔했어, 아버지한테.
또 이렇다고 또 이렇게 있어요.
아버지
좀만 기다려. 나 가서 아주 끝장 보고 올 테니까.
아버지 됐어요. <laughs> 아버지! 아버지!
아, 정말. 이러면서 어? 자,
아니, 봐요. 지금 시범을 보이고 있는데.
아니, 이게 잘 와닿질 않아요, 마음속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제 60년대, 70년대, 80년대까지도 먹혔던 수법이에요.
거의 아마 이렇게들 많이 써먹었어요. <laughs> 그때 옛날에.
2000년대에는 어떻게 합니까, 주영훈 씨?
저는 뭐 동정심 유발도 있고, 거짓말도 있죠.
아, 그래요. 우리 황보 씨가. 자.
예. 정말이야?
내가, 누가. 쇼한다, 또 쇼한다.
엄마 정말이야? 내가 그렇게 아프대?
가봐, 그럼.
응? 알았어, 엄마.
왜 그래?
아니야, 엄마가 병이 있대, 내가.
어. 아, 근데 왜 늦었어?
병 때 병원 갔다 왔어.
지금 소식 들었잖아.
어?
소식 지금 들었잖아.
결과가 지금 나왔대.
정말?
어. 가자, 밥 먹으러.
그래?
성격대로 해봐, 그러면.
짜증나, 먼저 가자. 다시 지금 몇 번째야, 지금 늦은 게.
아니, 이번에 새로운 병이야. 어제 그 병 아니야. 진짜야.
말도 않고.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있어요, 거짓말하는 거.
아, 또 있어요?
또 있죠. 이렇게 나와가지고, 야, 여기서 기다리면 어떡하냐? 내가 저기 그 카페 앞이라는데 여기서, 여기 세 바퀴 돌았잖아, 여기서.
근데 여기라 말했잖아.
나 이거 2시간 전에 왔다, 2시간 전에. 아, 꼭 얘기하면 못 알아듣더라, 진짜. 아, 따라와, 빨리. 아이씨. 이런 경우 있죠. 아, 이런 거 있죠. 예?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죠.
할 말이 없네.
나 집에 갈 것 같아, 그냥.
근데 조금 방법이 남자답지 못해.
어? 화났어. 두 번째 아버님.
딱 늦었다. 늦을 수도 있어.
예.
황보! 미안해. 미안해. 죽여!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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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죽여, 죽여.
괜찮아.
괜찮아?
어?
그래, 괜찮지 뭐, 이거. 에?
정말 추해서 못 보시게 하고 바로.
에? 자, 우리 황보 씨가 쭉 보시기에 다섯 분 중에서 가장
예.
마음에 와닿지 않는 그런 방법 있죠.
방법이 좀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한 분을 지목을 해주시면 그분의 사진을 공개하거든요.
예. 자, 우리 선수클럽에서 볼 수 있는 이제는 보여줄 수 있다. 아주 희한한 엽기 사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른 곳에는 볼 수 없는 그런 사진들입니다. 어디서도. 자,
내용은, 그리고, 그러니까 당신.
뭐?
자, 열어주세요.
아, 잠깐만.
자, 아니야.
방금 좋았잖아요.
끝내주세요. <laughs> 예.
유치하고 세상에 어머니를 그렇게
아, 몸이 아프다는데.
그럼 뭐 어쨌든 거짓말 아니에요.
미스코리아? 또 어디 방송 가서
이게 뭐예요?
그럼,
이상한 짓 했구만.
아닌데?
예.
이거 뭐지? 이게 뭐예요?
뭔데 또 눈 말이야.
미스코리아?
아니 그
아, 이거 어디서 이런 거 구했어, 이런 거를.
어떡합니까?
아, 이게 뭐, 이게 어디서, 이게 어디였지?
네로 황제다, 네로 황제.
아, 얼굴 어떡해요.
어디? 그래도 저 주영훈 씨 하면 우리나라 최고의 그 작곡가 아닙니까? 근데 이러고 다니냐? 알겠습니다. 은지원 씨.
아, 은지원 씨로 듣겠습니다, 은지원 씨.
안녕하세요.
아, 은지원 씨는 우리 사이에서 은지원 씨가 아니고 은방울로 통합니다. 은방울.
은방울.
방울이라 불러주세요.
우리 저 방울 씨는 지금 어디 있다 오는 길이에요?
오늘 뭐 지방에서요.
네.
미스코리아 선발하는 데 있었어요.
아, 미스코 여기 방금 끝났네요, 우리도. 우리 방금 끝났어요.
아니, 차원이 틀리죠.
우리 가끔 이렇게 친구들끼리 만나서 얘기하다가도 이게 좀 이런 남자들 꼭 있잖아요. 이렇게 분위기 죽이고 또 분위기 깨는 여자들도 있어요.
나 있죠. 이런 남자, 이런 여자 정말 싫다.
여자. 예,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이런 남자, 이런 여자 정말 싫다.
우리 중에도 있어요. 예?
막 약간 내숭.
내숭.
네.
심하게.
네, 심한 내숭.
근데 남자들 다 내숭 떤다는 여자 싫다고 하지만 내숭 떠는 여자한테 관심이 보여요.
아, 그것도 일리가 있어요.
좋아해요.
예, 맞아요.
네, 좋아해요. 좋아할지도 몰라요.
아, 맞아요.
그죠?
어떤 내숭 떠는 게 싫으세요? 예를 들면.
뭐 술 한잔 하세요. 그래도 뻔히 먹는 건 다 아는데 아 못해요.
아, 짜증나죠. 예? 눈은 이렇게 풀려갖고 숨 못해요. 리치 군은요?
말을 좀 막 하는 여자.
아, 심하게 들이대는 그런 스타일이군요. 예? 말을 막 하는 스타일.
예.
어떤 식으로? 그래서 리치한테 심하게 했던 경우 있어요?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처음 보자마자 안녕하세요 하고 뭐 막 얘기하다가 네가 잘생긴 것 같아? 아니면은.
오, 여자가?
야, 심하네.
아니, 당신도 그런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야, 이건 나만 들은 줄 알았는데. 참.
왜 저희들끼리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뭐 여자랑 같이 술자리를 간다든지 어디 식사하는 자리에 갔는데 우리들끼리 정말 단합된 차원에서 정말 재밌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오빠! 지나가는 사람을 다 아는 거예요, 이 여자가.
아, 맞아.
아, 그런 사람 진짜.
있어.
저 오빠는 무슨 오빠, 저 오빠는 옛날에 무슨 오빠.
맞아.
그러면 같이 있는 내가 나중에 나도 저 오빠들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자존심 상하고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그 여자가 능력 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정말 이상해 보여요.
아, 싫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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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거 공감합니다, 진짜로.
네.
아무리.